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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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s my shit, that's my wave. Do it like that and I repeat. Don't be scared, I ain't afraid. Just like that, come my way. That's my.
지금 발레 학원에 와봤어요.
음. 그냥 발레 학원 하고 보고 만약에 마음에 들면 그 수업 어떤지 그거 봐봐.
음. 발레 학원이 찾아보니까 제일 가까워도 한 삼십 분 걸리는 것 같아요. 살짝 멀어. 왕복 한 시간인데 자고로 취미 운동이란 <laughs> 가까워야 장땡인 사람인데 저는.
음. 아유, 자기야. 우리 집에 밑에 헬스장 너도 제대로 안 다녔는데.
어쨌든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발레 배워봤냐고 하면 처음 한다 그래?
음. 너 배- 배워본 적이 있잖아, 그 전에는.
음, 한 반년 다녔긴 했는데 다 까먹었어. 잘하는 사람 많을 것 같아, 근데.
아휴, 그런 거 생각하지 마. 너도 많이 꾸준히 많이 하면 너도 잘해.
왜 이렇게 밀려.
뭐라, 앞에 차 계속 안 가.
이러면은 학원 다닐 마음이 천천히 사라져.
주차하는 거 너무 뜨거운데? 이렇게 하면?
그니까.
아마 여기, 아, 맞아. 여기야.
애기들 기다리는 아줌스들.
아, 아, 맞아. 아이, 기다리고.
와, 이거 보세요.
教室的话，基本上我们都是这样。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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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稍等，
신기하다.
是成人是用的这两件，对，这两件在试。
아, 成人用这两间是吧？수업하신 분은 이분이랑 이분이랑
요 남자분.
아, 그 여자분 다 외국 러시아 그쪽의 사람인데 근데 그래서 수업할 때는 선생님이 러시아어 하고 옆에다가 그냥 중국어 번- 번역 통역하는 사람이 있거든.
와. 아. 응, 응. 아, 중국어로 통역?
중국어로 통역. 그냥 일단 예약하고 음,
你中文好吗？一点点。
나야.
那我到时候我有个同事他，他韩语很好，可以我把他拉上。
嗯，可以的，嗯，可以的。
万一
那他们班现在有几个人呢？大概？
五个还是六个，我有点记记不清了。
哦，啊，可以可以可以，
很好。
人也不多，
他们的水平怎么样？
他们也是零基础，
아.
嗯，但他们开班好久了是吧？
他们就是零基础。没有没有，这个班也没开太久，也就才几次，嗯，估计也就才是零基础的班。
可以的。
저희가 오늘 처음으로 마이크를 써보겠습니다.
네, 응, 됐어. 음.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타타타타타 탕 후루루 탕 탕탕.
<laughs> 자기.
됐어. 어. 먹자 이제.
아. 오늘은 이런 곱창을 추가해봤어요.
수고했어. 어.
너무 맛있겠죠?
음, 너무 맛있어.
곱창 맛있다. 매운맛 잘 시켰지?
음,
그니까.
그거 그런 거 먹지 마. 내가 바로 해. 너 그 큰 거 먹어.
스트레스가 싹 풀려.
내 말이야. 어, 씨발 너무 좋아.
너무 맛있다.
이런 거 내가 먹어. 이거 간이 정도로 맛있어. 이런 거 먹어. 고사게 봐봐.
발골 지려. 현재 시간은 밤 열두 시. 됐어?
응, 이게 안 돼.
세제 이런 거는? 필요 없어?
세세 거기 있어?
왜 이 시간에 가느냐? 일단 사람이 없어서 좀 시끄럽게 해도 되고요. 그리고 저희가 낮에는 시간이 안 나요. 마침 딱 맞는 플레이리스트가 있어. 여름맞이 대청소라는.
에이. 얘는 우리 말 인식해서 그래 추천하는 거 아니야?
그럴 수 있어.
그지? 어머나.
지금 청소 한 시간 경과했고요. 이제 커피 머신을 싹싹싹싹 설거지하러 왔습니다. 과연 이 썩은 컵이 살아날 수 있을까요? <laughs>
이 세상에서 물로 씻, 씻어서 깨끗해질 수 있는 거 그거 그런 거 아니야?
그래?
음.
훌쩍훌쩍 금지.
나 그거 에르르기야. 봐봐.
와, 깨끗해졌네. 후.
어? 어? 어?
어떡해. 빨리 주둥이 돼. 이야! 자기야, 이거 눌러야 되는 거 아니었어?
응.
새벽에 이렇게 지랄 떨어서.
아.
오늘은 발레 가는 날.
근데 난 너를 따라가지 못해 오늘.
나 혼자 가야 돼?
음, 너 혼자 가야. 나 오늘 너무 바빠. So busy.
알았어.
음.
아, 근데 머리를 감을까 말까?
난 감아도 되지 않을까? 어제 안 감았어?
살짝 떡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어차피 이렇게 묶어야 되니까.
음. 잠깐만, 나 냄새 맡아봐봐. 살짝, 살짝 이긴 한데 그렇게 그냥 떡지는 냄새 아니야. 괜찮아.
아, 그래? 괜찮아?
음.
아유.
대박이다. 얘는 이 장미가 잎이 기다리고 있네.
음.
나 진짜 몰랐어. 나 진짜 얘는 어 이야기했어.
장미가 비를 기다렸대? 왜?
왜냐면 너 여기 와봐. 나 너한테 설명해줘. 나
아니, 오고 싶지 않아. 나 지금 바빠. 나 빨리.
나 파리 있는데 설명 장미 나무 무조건 옆으로 빨간색.
나가.
어?
문 열고 나가.
왜?
나가서 떠들어. 가방을 쌌고요. 얼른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꾸꾸. 고마워.
아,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조심하게.
와. 짜증나. 왔어요.
나지선이라고.
나, 나지선.
나지선. 네네네네. 저는 한국 이름 있습니다.
아, 나지선 씨.
저는 오랜만에 한국어를 안 써서 그래서 좀 틀려서 <laughs> 여기서 옷 갈아입으면 돼요.
아, 네. 네.
네.
아, 네. 이거를 이렇게 치고 여기서 옷을 <laughs> 갈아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어색해서 어떡해. 이 발레복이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도 집에서 미리 입어보고 왔었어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여기서 그냥 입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갈아입고 카메라를 다시 켜볼게요. 짠! 이렇게 발레복 착용을 마쳤습니다. 안 들어갈 줄 알았는데 들어가긴 하더라고요. 근데 힘을, 힘 풀면은 터질 것 같거든요. 어쨌든 수업에 들어왔습니다.
啊，已经碰完了。跟你说一下，你你坐一下，跟你说一下，老师对，就是他，你的身体条件是好的，你的柔韧性是不错的，主要的问题是在于你的核心耐力上不是特别强。
살짝 힘든데요? 위치가 너무 별로예요, 위치가. 그래도 첫 시작이 어려운 거지 익숙해지면은 괜찮겠죠? 저 나름대로 좀 뭔가 재미 붙일 만한 일을 꼭 찾고 싶어요. 전 사실 막 베이킹도 배우고 싶고요. 노래도 배우고 싶고 좀 환경적인 제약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런 새로운 거를 배우는 거는 아무래도 좀 다른 나라에서는 어려우니까 취미 잘 하시는 분들이 부러워요.
이제 새로운 취미.
여루가 또 이만큼이나 샀어요.
음.
아, 이거 뭐야?
산호 키우는 거야.
나는 요새는 살짝 그 코랄 약간 좀 빠졌거든. 코랄?
콜라?
네, 코랄.
코랄?
아, 산호.
아, 산호 키우기?
아, 산호 키우기. 아, 자, 기다려봐.
에, 여기까지. 이걸 다 산 거야?
이거 한 세트.
너 얼마 썼어? 미쳤어, 진짜. 아! 아, 내가 집에 들어오기가 싫어.
화이트! 나 이거 테스트해야 돼.
아, 내 선글라스 내려놔.
아니, 이게 그 자외선, 이게 자외선으로 소독하는 거야, 항아리. 자, 이제 할게요. 그냥 다들 그냥 쳐다보면 안 돼. 눈 감아.
나도?
아, 너도 눈 감아. 이게 진짜 새 자기야, 너 장난친 거 아니야.
잘 돼?
음, 내일 정상적으로 이제 조경 와서 조경도 안에 들어가고.
찌찌가 나한테 말하는 것 같아.
어이없다.
아, 비 엄청 온다. 아, 헝그리.
이미 연습. 맞아. 발레 하기 전에 상태 이거 맞아.
아니, 배고파서 힘도 없어.
오히려 이게 좋아, 자기야.
여기가 바로 중국의 셴장 알리바바예요.
음, 맞아.
사실 이 문이 정문인가 모르겠네. 아무튼 한 블록이 다 이 회사거든요.
음.
너 왜 알리바바 만다니지?
아, 그냥 말할 필요 없지. <laughs>
내 발레하는 모습 처음 봐서 어때요?
예뻐.
반했어?
어, 반해, 다시 더 반했어. 머리에서 보면 은근히 날씬해. 다리도 엄청 얇고.
진짜?
어, 응, 잘해.
그래서 나 잘해?
살짝 살 있는 거 오히려 건강한 특징이야.
고민되네.
고민하지 마. 두 개 동시 다녀.
두 개나 다니기에는 거리가 두 개 다 멀어가지고 고민 좀 해볼게요.
하지 마. 음,
난 딴 사람은 발이 이게 엄청 잘 되는데 나는 왜 이만큼이 최대야?
디엔에이야, 자기야. <laughs> 디엔에이.
좋아요?
아.
개징그러워.
이게 개 징그러워. 나도 별로 안 좋아.
뭐를 원해요?
나는 이런 거, 이거 빨간색 원하고, 저도 퇴로 그거 원하고, 이런, 이거도 원내고.
응.
四百块钱。
음.
개비싸다.
얼마나 있어?
嗯，水珠这个茉莉是小小份的，是两百二，大份两百八。
这个茉莉呢？啊，我要是多买点，能给我便宜吗？
呃，多买点送你点珊瑚，嗯，送送一点珊瑚。
送点珊瑚。那个大的吗？后面那个放不下，四零飞六。
后后面那个，哎，这一个要卖一千多，现在便宜了，现在现在五百五六百，看看你颜色。
啊，我知道了。现在多少？
얼만큼 사셨어요?
존나 많이. 이만큼.
짠. 너무 졸려. 사실 요새 장마가 너무 심해가지고 하루도 빠짐없이 그리고 일 분도 안 쉬고 계속 비가 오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막 어디 돌아다니기도 그렇고 막 카페 가기도 그렇고 그냥 오늘은 사무실 혼자 와가지고 하루 종일 산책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열 시 육 분이고요. 하루가 이 지금쯤이면 이제 헬스가 끝났을 거예요. 그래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Now I'll take my dose of patience. Take all the time you need, but I can't watch you leave without giving you the rest of me.
你王王我爸爸的。
All the time you need.
빨리 가자요.
서프라이즈 있는데 서프라이즈.
기다렸죠? 뭐야?
연꽃.
고마워요. 선생, 헉, 뭐야? 자기야. <laughs> 이거 뭐야? 다시 심었어?
어, 다시 심었어. 예쁘지?
약간 지 취향으로 골랐네. <laughs> 본인 취향 아니?
그런 말 하지 마.
<laughs> 뜬금없이 화분을 왜 사왔어?
아유, 야. 이게 돈 많이 버는 뜻이야. 어.
<laughs> 나 돈 많이 벌라고?
너 그거. 어, 너 그거도 몰라? 이게 왜 고르는 와인인지 예쁜 여자랑 잘 어울리는 거야. 약간 고급스럽고 우아한 듯 고급.
아,
너랑 딱이잖아.
아, 네, 알겠어.
봐봐. 얘는 큰 이런 이런 거 있잖아.
아, 나 알고 싶어.
금방 변해 자기야.
아, 그래요?
어, 변태해.
<laughs> 이마에 뭐야?
이마? 눈.
이마 봐, 나를 쳐다봐봐.
눈. 그래서 당연히 내 예쁜 여자 사무실 이런 거 있어야지.
어. 고마워, 고마워. 근데 얼른 집에 갈 수 있으려나?
이게 심어서 이제 예쁘게 완벽하게.
썸네일.
음. 얘 잘 튀어나오게 해서 어 예뻐 예뻐 진짜 예뻐. 내가 제일 좋아하는 연꽃, 내 제일 좋아하는 미인 되겠습니다. <laughs> 하나는 물 안에다가 꽂아서 이제 피워.
아, 이거는 이제 안 피워?
이제 안 피워. 얘는 피우지 못해.
아, 이미, 이미 핀 거구나.
얘는 피워 이제. 맞아. 얘는 이제 피워.
이건 뭐야? 블랙헤드 같아.
아, 살짝 너 굳이 그렇게 말하면 약간 딸기 것 같아.
아니, 누가 이런 걸 줘?
아니 낭만적이잖아.
아, 나 이런 거 처음 받아.
왜?
아, 그래, 좋아.
예뻤지? 아. 음.
아무튼 저희가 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앉았냐면 제가 사실 금방 떠날 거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떠나기 전에 좀 이런 얘기는 네, 일단 저희가 본론부터 말씀드리면 자두를 드디어 다시 만나요.
맞아. 상황 약간 설명해야 돼. 맞아. 우리 세 가족 마시고 <laughs> 만나요.
다시 저희 세 가족이
근데 나는 나 사실 요새는 자주 꿈에서도 나와. 그러니까
저는 심지어 환청이 들려요. 막 그 자, 거실에 그 소파에 앉아있을 때 계속 옆에 누가 있, 있어야 되는 그런 느낌 알지?
내 말이 내 말이 자기야. 어 맞아 맞아. 그, 그 아이 뭐하니? 왜 안 오니? 왜 옆에 안 따라 안 차차차차차 안 와니?
어. 그래서 더 막 그 거실에 혼자 있기가 너무 그 시간도 고통스러운 거예요.
쓸쓸해. 쓸쓸해. 진짜 쓸쓸해.
너무 쓸쓸하고 막 약간 공허하고 저희가 막 한국 가서 지낼 때는 이 정도까지는, 어, 이 정도까지는 실감이 안 났어요.
아, 맞아. 음. 환경이 달라서. 맞아. 맞아. 환경 달라서.
막 백호도 있고 막 그러니까.
맞아.
근데 자두랑 항상 같이 지내던 그 집에 오니까 너무 실감이 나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어쨌든 그래서 저희는 진짜 맘 같아서는 오자마자 바로 데리러 가서 가, 데려오려고 원래는 했었는데 이제서야 가는 이유가 뭐냐면
음. 음. 계획 이미 짰어. 맞아. 음. 바로 바로 내 엄마 엄마사 엄마친? 엄친?
<laughs> 엄친딸!
아, 엄친 딸 결혼 시작할. 원래는 사실 바로바로 자독에 데려와야 되는데 그거 정상인데 하필 내 엄마 친구 딸 결혼 때문에 또 한 번 더 가야 되잖아.
맞아. 그러니까 저희가 오자마자 가면은 한 달 안 돼서 또 다시 거기에 고향을 가야 되는.
막 또 가야 돼.
그래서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좀 어, 해야 될 일 좀 해보, 해놓고 집에 가야 되니까 그럼 그때 자두를 데려와자, 오자 이렇게 했었어요.
맞아. 차라리 우리 해야 할 일을 다 하고. 맞아. 맞아.
근데 또 저희가 또 문제가 지금 뭐냐면 <laughs> 원래는 저희 같이 가려고 했었는데 아직 제가 여권을 못 받았어요.
근데 맞아. 맞아.
그래서 저는 여권이 지금 당장 손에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여루 혼자 고향에 가서 결혼식을 잘 참석을 하고 이제 자두를 데리고
음. 사실 그 친구 너 오는 거 맞네. 야, 한국인 그 예쁜 언니도 여기 와서 내 결혼식. 얘는 그렇게 말해서 아, 아니 너 차라리 너 오지 마. 그 언니 언니 와. 어이 없어 저지.
어쨌든 예, 어쨌든 이런 상황이었고 그래서 결론이 뭐냐면 <laughs> 여루는 금방 떠납니다.
그래서 음 맞아.
그래서 여루가 최대한 빨리 와도 결혼식 하루 잡고 음, 어, 음, 음, 음.
자도 그 서류도 준비해야 돼. 방역 증명 이런 거, 방위 뭐 이런 거.
에?
어? 방역? 어, 어 아무튼 그런 거.
그런 거 준비도 해야 되고 하니까 한 오 일 정도 걸릴 것 같아서 어, 음.
맞아. 오 일. 응, 바로 오 일 하면. 너는 밥을도 잘 먹고 그래서 이거 꽃병 안에다가 싹 꽂아서 물을 날마다 갈아서 이게 큰 거 세 개 언제 피워서 나 이제 돌아오는 거야. 자두 데려서.
아 진짜?
어.
알았어.
어. 그래서 이건 언제 사준 거야.
너 참 로맨틱 같다. 여루 막상 가고 나서 저 혼자 쓸쓸하게 얘기할 바에는 그래도 가기 전에 이렇게 같이 어, 얘기를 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짧게 찍어봤고요.
어, 맞아. 맞아. 그래서 이렇게 예, 예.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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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입니다. 카트!